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자, 말나물 요리를 해보기로 했죠. 자, 이 말나물 이 다듬는 게 너무너무 어렵네요. 이게 이제 저수지에서 어, 채취를 한 거기 때문에 약간 누런 그런 부유물들도 좀 있고, 어, 밑에 이제 그 가는 그 모래들, 흙들도 좀 나오기 때문에 아, 이거 아주 여러 번에 걸쳐서 어, 이렇게 씻었습니다. 일단 말나물의 모습을 일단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지금 그 이걸 먹는 지방은 경상북도 일부 지방에 국한돼 있지만 이 말나물은 아, 요거는 전국적으로 뭐 하천이나 뭐 이런 데서 간혹 보실 수도 있는, 예, 그런 나물이에요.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길이는 뭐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자라는 가래과 가래속에 속하는, 예, 그런 식물이고요. 자, 이게 시어머니 몰래 먹기 힘들다고 했죠. 와, 이걸 다듬는 동안 아주 뭐 이 조각조각 잎들이 부서져 가지고, 아, 이 다듬는 데 상당히 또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자, 일단, 아, 일단 손질은 됐고, 여기 이제 우리 그 안평면 장식당 사장님께서 그때 소개해드렸던 그 영상 보셨죠? 예, 여기 식초를 좀 넣어야 돼요. 식초하고 참기름. 근데 이제 참기름은 생략하고, 아, 식초만 넣어서 살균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을 요 정도 넣고, 자, 양조 식초를 좀 넣어서, 이 또 식초를 너무 많이 넣으면, 어, 이게 식물체가, 식물체가 이제 너덜너덜해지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세균들을 어느 정도 죽이고, 그 다음에 이제 물기를 빼서, 아, 무침을, 무침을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아, 레시피는, 아, 장식당 사장님께 소개해 주신 레시피에다가, 아, 한국 전통 음식 그 데이터베이스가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에서 나온, 아, 그 자료를 참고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여러분 요렇게 양념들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거 말나물에다가 아까, 아, 무채 쓰신 거 보셨죠? 그리고 여기 마늘이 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요건 이제 대파, 대파고요. 자, 우선 무치기 전에 이 말나물 자체의, 자체의 맛을 한번 볼게요. 기본적인 맛이 어떤지. 자, 제가 말나물, 기본 나물에 간을 안 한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식감도 있고, 음, 뭔가 과일에서 나는 듯한 그런 그 청량한 그런 향이 있네요. 음, 은은한 향인데, 아, 괜찮아요. 음, 그리고 아, 뒷맛은 약간 그, 아, 고소하다고 할까요? 음, 그런 맛도 살짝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쌈으로 드시는 분들도, 어, 많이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게 몰래 먹기 힘들다는 거예요. 이게 막 여기저기 묻어나요. 자, 여기 무채랑 파, 마늘 넣고요. 그리고, 어, 우리 장식당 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일단 참치 액젓을 좀 넣어볼 건데, 아, 요거 일단 한 큰술만 좀 넣을게요. 한 큰술만 넣어보고요. 자, 그리고 모든 간들은 또 이 소금이 조금씩 또 들어가야 돼요. 아, 소금은 천일염으로 한 작은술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자른 간은 또 다시 참치 액젓으로 맞추고요. 아, 그리고 <clears throat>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한 큰술 정도만 준비하겠습니다. 이게 또 너무, 너무 빨개도, 너무 빨개도 좀 지저분해 보이죠. 자, 그리고 설탕은 한 반 큰술 정도, 설탕 반 큰술 정도 먼저 넣어보고요. 그리고 현미식초, 현미식초는 저는 좀 새콤한 걸 좋아하니까 이건 한 세 큰술 정도 넣겠습니다. 자, 뭐 자기 기호에 맞춰서, 본인 기호에 맞춰서 조금씩 뭐 가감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지금은 설탕만 넣지만 여기 또 매실 액기스가 조금 들어가도 괜찮을 겁니다. 자, 그리고 참기름이 좀 들어간다고 했죠. 네, 참기름도 이렇게 살짝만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통깨로, 통깨로 마무리를 하는데 아무래도 통깨는 좀 으깨야 되겠죠. 자, 이 정도에서 간을 보고, 아, 그리고 부족한 간을 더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폴리글러브가, 자, 한번 묻혀볼까요? 제 손맛이 어떨지. 아, 여러분들 물파래 아시죠? 물파래. 우리 뭐 어릴 적 그 반찬으로 집에서 어머니들 많이 해주시는 뭐 물파래 느낌이 좀 없잖아 있네요. 그리고 무채를 좀 가늘게 채를 쳤어요. 네, 그래야 이제 간이 쉽게 벨 것 같아서.
자, 그 농촌진흥청에서 나온 그 무침 그 영상을 보니까 요거랑 비슷하더라고요. 네, 요런 식이었어요. 아주 빨갛지도 않고 조금 더 넣어볼까요? 자, 요런, 요런, 요런 정도. 아이고, 이렇게 잘 보이실까요? 자, 우선 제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때요? 좀 나물 좀 무쳐본, 아, 손길이 느껴지시나요? 자, 제가 우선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음, 이런 맛이구나. 음. 그 물파래는 이제 아무래도 그거는 설탕이 좀 더 들어갑니다. 근데 물파래보다는 아, 레시피가 보니까 그렇게 달지는 않아요. 달지 않고 이제 신맛 위주의, 예, 상큼함을 더 살린, 어, 그런 레시피네요. 자, 이게 말나물입니다. 일단 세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렇게 말나물 무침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말나물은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걸 뭐 부침해 드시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쌈으로 고기 같은 거 먹을 때 쌈 싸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이제 고추장이나 된장에 이렇게 박아가지고 장아찌처럼 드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걸 말렸다가 또 이렇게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아, 아무래도 말나물, 이쪽 경북, 그 경북 내륙 지방에서만 이렇게 일부 어, 드시는 나물이기 때문에 많이들 생소하실 거예요. 제가 알려드렸죠. 의성 채소, 그 전화번호도 <laughs> 나오니까, 아, 궁금하시는 분들은 이번 추위가, 아, 가시기 전까지 아마 나올 거예요. 그쪽에 전화를 한번 해보시면 맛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말나물 삼백오십 그램인데 아까 간이 조금 부족해서 제가 그 참치액젓을 조금 더, 어, 가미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무, 무하고 뭐 배를 같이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소면이나 이런 것들 같이 이용해서, 아, 드셔도 좋을 것 같고, 골뱅이 생각도 나죠. 예. 이렇게 겨울철 이렇게 우리 선조분들은, 어, 지혜로운 이런 방법으로 저수지에서 얼음을 깨고 이런 말나물들을 예, 채취해서 드셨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비타민을 보충하셨던 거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말이 필요 없네요. 그래서 이게 전통적으로 잊혀지지 않고 아직까지도 이 말나물을 이 명맥이 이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가왕 나훈아 선생님께서 왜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찾으시는지 그 이유도 어 제가 직접 이렇게 경험을 하게 됐네요. 좀 더 먹겠습니다. 음. 자, 오늘 드디어 말나물 무침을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게 됐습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도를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나물과 함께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자, 앞으로도 청산별곡 열심히 영상 촬영에 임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다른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